이야, 진짜요.
님, 엔케이 그 비피오 이백구 마냥 같은 탄 쓰는 스크스가 있거든요.
그래요?
실제로.
음.
그런데 그게 이 게임에서 아직 구현이 안 돼갖고 뭔가 좀 아쉬움. 음,
태어나. 아, lag.
스폰.
이게
아, 나 armband 착용 안 하고 왔다.
난 armband 착용했다.
맞다.
오케이, 뿌릴게요. 헬- 방탄복 헬멧.
지금 밤이라서 잘 안 보여.
오메, 감사합니다.
각성.
Yes.
자, 이제 버릴게. 총.
음. 오.
그리고 총알.
북북님은 일단 저랑 이데아 쪽으로 이동하죠.
그리고 에이브이에스.
네.
그랬어.
저 보임?
네.
어, 왜 이렇게 lag 걸리냐? 서치. 아, lag.
렉이 조금 있네.
도, 돈 줄게, 돈 줄게. 잘 봐.
오케이, 십삼만. 확인. 그, 우리도 따라서 이대야 가자.
저희 이데아 측면 이데아 키 나오는데 확인하러 가고 있거든요.
아, 이,
버스 확인.
어, lag 엄청 많아.
오케이.
아, 키보엠 유리 생각보다 안 더러우면서도 생각보다 더러움.
네.
나, 나 스태미나. 아, lag 왜 이렇게 심해, 갑자기. 다들 어디에 있음?
이데아 버스
나 이대야 측면 가는 중.
너무 빨리 가서 다들 안 보여. 왜
너 보인다.
이렇게 다들 끊기냐?
Scav 한 마리 보인다.
확인.
안쪽에 scav 한 마리 후레쉬 끼고 있음. 산탄총일 가능성이 높.
지금 모델. 님들 버스 앞에 누구?
버스 안에 저
저희, 저희.
센슈님,
저희, 네.
센슈님을 위한 선물이 나와버렸습니다. 북북님 저, 저희 왼쪽으로 붙어서 하나 돌입할게요.
네.
제가 오른쪽으로 붙어서.
오케이, 님 중앙에 한 마리 있음. 후레쉬 켜고 계속 정찰 중.
네, 봤어. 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멀리 하나 더.
오케이.
아, 잠깐, 렉 걸린다. 님 총 쐈음?
어, 너?
저, 저 지금 멈춰있거든요.
두 마리 계속 후레쉬로 훑어보고 있어.
아, 씨발, 왜 멈췄어? 총 쏠게요. 한 마리 저격하니.
한 마리 사살.
걔?
아, 씨발. 옆에서 총 쏘니까 존나 렉 걸리나 보다.
저 팔 다리 하나씩 좀 나갔음. 삼탄총 맞고 훅 갈 거야.
쟤 한 마리 서 있는데.
그렇죠. 한 마리 일 호 역시 일오삼.
말고.
왠지 아프더라. 한 마리 어딨지?
얘는, 얘는, 얘도 일오삼.
오케이.
여덟 발.
얘도 여덟 발.
아씨.
조질 뻔.
일오삼, 일오삼 챙길게요. 어, 아니, 님이 챙기실?
아니?
저 님들 desync 있음. 나 어디 숨어가지고 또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 어, 갑자기 렉 조지네. 렉 안 걸리다가.
와, 나 조졌다.
응?
양팔 다 터졌고 왼 오른쪽 다리 하나 터졌어.
아, 진짜요?
어,
헐.
가스통 나 여기, 여기 숨어있을게, 여기.
어디, 어디?
저기, A, 에이십 쪽.
에이십이 어디요? 안 보이는데.
저기,
어디?
저쪽 저쪽.
아, 오케이, 오케이.
복복님 저랑 이쪽 살짝 뒤지고 그 위에 올라가서 좀 텁시다.
네.
저 지금 텐트 안에 들어가 있어요.
확인.
아, 무기상자요?
무기상자 뒤지려고. 내 옆에 저 나왔음.
로딩.
독복님 저 왼쪽으로 올라갈게요. 발소리 낮추고.
네.
전 아래 가방 보. 아, 내 센즈 지켜줘요, 참.
센슈 제접 중?
센슈님 제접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디스코드 나갔어요?
모름. 그건 모름. 님 scav 보여요?
아니요. 아직 안 보여요.
저 지금 카페 쪽에 저.
확인.
아, 투숑카 좋은 대화 쓰던이지. 가스통님,
네.
센슈님한테 그거 안 줬죠?
뭐요, 안 줘요?
이데아키.
줬어요.
아, 저 이데아키 하나 나왔는데?
<gasps>
아까 캐짜름 센슈님한테 줄 선물이 있다고.
아, 저 이미 줬어요, 이디야.
아군에 painkiller 좀 있을라나?
잠깐만요.
왜요? 왜요? 아니, 저, 근데 지금 뭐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못 해요.
약발 거의 끝났어. 시벌. Painkiller 있는 사람.
아, 저도 깜- 깜빡하고 안 갖고 왔다.
네. 저 두 개 있어요.
아, 저 방금 전에 하나 현지 징발했어요.
오케이.
전 깜빡한 게 아니라 지금 다리 터져가지고 소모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예, 아, 알아요. 근데 저 깜빡하고 제가 안 들고 왔어요. 그래서 뭐 드릴 수가 없네.
Scav 있다.
어느 방향이?
센슈 보호하고 있는데 scav 있음. 불 켜고 돌아다니네.
잡을 수 있으면 쏴요.
잡아야 되나?
쏠 수 있으면 쏴요. 잡을 수 있다면 백 퍼센트.
그래야겠어. 킬.
오케이.
헤드.
담배네.
형도 파밍하고 있어.
어?
파밍하고 있어, 파밍.
아이, 너 지키고 있어. 너 죽을 뻔했어, scav한테.
아,
뭐임 이거? 님 마실 거 하나 챙기실? 복복님? 박스 위에 저 공중부양하고 있는 거.
네.
오케이 오케이. 해주님 저희 돈이나 털러 갑시다. 아니 그 복복님 돈이나 텁시다.
네.
복복님 일단 그러면 열쇠 하나 드릴 테니까 나중에
응?
다시 돌려줘. 어, 여기 떨어졌는데?
어, 어,
확인해봐요. 제대로. 거기 그쪽 확인해봐요. 이쪽에 바닥 잘.
센슈 들어온 중?
응. Reconnect 눌렀어.
어디 내려갔지? 키가?
뭐 약간,
잘 찾아봐야 돼.
플레이어 있는 것 같은데? 플- 후레쉬 키고 존나 보는데?
어, 찾았다.
밑으로 보는 건 저희예요.
아, 그러네.
찾았음? 님, 저 일 번 쪽에서 파밍하세요.
예, 근데,
제가 이쪽에서 파밍.
네,
일 번 쪽부터 쭉 털면서 들어와요.
네.
키는 나중에 돌려받을게요.
오케이. 와, 돈 많이 나오구나.
아, 나 등에 후레쉬 켜져 있는 거 좀 말해주시지.
지금 맵 로딩 끝났어.
났다고?
맵 로딩 지금 백 퍼센트. 아, 근데 갑자기 또 렉 걸려버리네. 음, 타르코프 너란 녀석. 아까 가스통이랑 같이 할 땐 괜찮았는데. 똥컴이라 미안하다.
아, 라이온이랑 캣 구했어. 아니, 하필이면 첫 교전부터 양팔 한 다리가 터지는 게 말이 되나?
이거 라이언이랑 캔 먹었잖아요.
일오삼이, 일오삼이, 일오삼이 슬픈.
플래시 누구임?
스킵
저희 아님?
좋았어요.
갑자기 스포했네.
어, 이 새끼 쓰리엠인가? 쓰리엠 맞음.
오,
Hi?
그리고 이 새끼 일삼삼 필요한 사람. 이, 이 층에 올라와요, 다들.
가스통 나 들어간다.
어?
네.
가스통님 일삼삼 필요 없음?
네, 저 괜찮아요. 이 패스팀 깼어.
쓰리엠?
네. 네? 쓰리엠은 필요함.
쓰리엠도 있다 그랬는데 쓰리엠 아무 말 없길래 일삼삼 필요 없음 했는데.
아, 그런 거요? 쓰리엠만 필요해요. 쓰리엠.
어, 어. 옆에서 갑자기 후레, 누군가 후레쉬를 나한테 비추는 거 보고 씨발 어 뭐지? 하고 있었는데 북북님인가? 하면서 아무 생각도 없이 있었거든.
어.
근데 갑자기 옆에서 펑 소리 나길래 어 씨발 뭐야? 하면서 옆에 돌아보니까 한 놈이 총구가 걸려갖고 위로 향하고 있더라고요.
하나 살아있는데?
What? 어디?
말소리 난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십 번 쪽. 사살.
오케이. 북북, 아, 가스통님 여기 측면 오른쪽 여기 쓰리엠.
야, 여기, 여기, 아, 네.
일삼삼 챙길 사람 없음? 챙길 사람 없으면 제가
뭐 챙길 수도 없어요.
챙길 챙, 챙길게요.
저는 가방이 작아가지고.
아, 님 챙기시게. 오케이, 다시 넣어놨어요.
네.
제가 사물함 뒤지고 있을게.
어, 뭐야, 렉 걸려. 아, 나도요. 어, 뭐야.
어, 총 쏜다. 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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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사살.
좋아합니까? 오,
플레이어?
뭐로, Scav. 복장은 scav인데 숨어있는 거 보니까 플레이어. 플레이어 맞음.
음.
와씨, 각도기 재고 있다 갑자기 옆에서 덮쳐버리네. 십새끼가. 근데 하필이면 덮쳐도 날 덮치냐, 불쌍한 놈. 쓰리엠, 아, 그 엠비에스에스 필요한 사람.
저, 가방이 없기 때문에 하나 겹치면 좀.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그 왜 이렇게 운이 개같지?
그리고, 아니, 운이 좋은 거죠? 안 죽었잖아요. <laughs>
너너 개같은 거임. 이 새끼 탄창 뭐 넣고 다니지? 피에스탄 챙길 사람. 오 점 사오.
저요.
이 새끼 조끼에 권총 잔뜩이랑 있는데 챙길 사람 챙기고. 다른 나 이 새끼 세탄창으로 한 번만 더 교체를 하겠어.
사무실 좀 봄.
이 새끼 여기 있음.
아, 쓰리엠? 쓰리엠 때문에 다른 걸 못, 못 챙기네.
챙겨. 아이씨, painkiller 효과 떨어진다. Painkiller 남는 사람.
저요.
Painkiller 저쪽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바닥이 꺼지는 거 봤음. 아, 여기 씨, 바닥에 꺼지는 것 좀 수정해줬으면 좋겠다. 왜 안 좋아져? 어디 갔어? 바닥에 꺼진 거.
어딨지?
여기 있다.
가방에 있어요? 피에스탄?
네?
피에스탄.
그 탄창 다섯 개. 오십 발 그거.
아, 빼고 있어.
와, 저 새끼 갑자기 총 쏘자마자 어딘지 쏜, 어디서 쏜지 몰라서 그 자리에 누웠거든요. 근데 바로 그림자가 보이는 거임.
예.
그래서 씨발 저 새끼구나 싶어갖고 그냥 냅다 후려갈김.
엠비에스에스 챙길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 탄창 어디 갔지? 아, 씨발 내 탄창 사라졌어. 나 미어 밑에 탄창 떨어졌나?
음,
이제 다 털었음?
북북님 저, 저랑 같이 좀 지하 좀 갑시다.
네,
다 털은 것 같던데.
네.
다 털었는데 저 조끼에 오류나고 양 한 다리 터지고 양팔 나가서 탈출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탈출하죠. 저도 한, 한 발 들어가가지고.
님, 오케이 오케이.
저도 지금 렉 계속 걸려. 가스 나 지금 나 내려왔어. 지하 쪽.
음, 나 지하 쪽 내려가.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렉 걸려 또. 미치게.
탄창 잃어버린 것 같음. 씨발.
지하로 왔으면 아까 거기.
제 왔던 방향에서 나가죠. 들어온 방향으로 세 줄.
Scav 백팩 살 수 있는 사람 있음?
나
아, 사줄 수 있어?
만 오천 루블이야.
여기 마실 거 있는데?
세줄 수 있지.
음,
아이씨, 뭐 좀 다.
그럼 하나 사줘.
오케이, 오케이.
그거 좀 챙기고
나 엠비에스에스 못 써먹겠다.
아씨. 아, 끊기는 거 환장하겠네.
갑시다.
왜 또 존나 끊겨.
이디, 이디아키 언제 들을까요?
나중에 안전할 때.
네,
일단 컨테이너에 넣어놓고 나중에 줘요.
네.
스태미나 바닥.
구성님이 저분한테 이데아키 주기로 했었어요?
어머? 방금 전에 제가 준 이데아키 센슈님 줄라 그랬는데 센슈님이 이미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달아놨다가 다른 사람 줄라고요.
네.
근데 누구 줘야 될지 몰라갖고.
북북님은 이데아 위치 잘 알아요?
이디야,
네.
뭐, 계산대요?
네.
얼추 알긴 하는데.
와, 진짜 플레이어 scav 숨어있는 거 개소름 돋네.
어디 숨어 있었음?
계산대 뒤에
음,
악스 칠사유 하나랑 권총 한 자루 들고 방탄복 없이 그 블랙락에다 엠비에스에스 들고 누워있었어. 누구 투숑카 주운 사람 없죠?
네.
네,
아, 짜증난다. 이번 판에도 투숑카 한 개밖에 못 주었네. 그래도 적어도 풀, scav는 두 마리 잡았네. 여기서 뿌리면 바닥이 안 꺼질라나?
오오. 안 까지.
님 이쪽에, 복복님 저쪽에 와서 저쪽 여기.
네.
오케이. 오케이. Painkiller 하나만 빌려줄 사람.
없습니다.
제가,
그랬음.
오케이. 나중에 painkiller 갚아드려.
이거 안 먹음?
어, 버그일걸요?
먹었어, 먹었어.
버그가 너무 많았어.
버그도 많고 서버도 불안정하고.
네, 영 점 구로.
이게 구성님, 그냥 지금 시간대에 렉 걸리더라고요.
예? 음.
아침부터 저녁까지 괜찮아.
앞에, 앞에 scav.
그렇지, 그렇지.
제가 잡아도 되죠?
장전, 장전, 장전. 양팔 터지니까 분명 평소 같으면 잘 맞는 위치에다 난사하고 있는데 옆에 쏘고 있었어. 씨발. 와, 나 그 와중에 탄창 또 잃어버렸어.
그냥 오류나서 버려지는데?
네?
오류나서 버려지는데.
아니, 그 조끼 오류 난 것 때문에.
또 빨리.
이 새끼 일삼삼인 같은데. 뭐야? 누가 쐈어?
위에, 위에.
저 아님.
저 마지막 탄창. 수류탄? Scav 발견. 사살. 단발 에이케이. 오, 이 새끼 가젤. 개꿀. 복면도 각 바꿨어야지. 이 새끼 총 챙길 사람. 단발 에이케이.
저는 괜찮.
오케이, 오케이. 밑에 일오삼 있는데 일오삼 챙길 사람.
저 여기 앞에 무기 상자 좀 뒤져볼게요.
그건 제가
저 내려왔는데.
네? 어차피 탈출구 아빠 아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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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는데. 혹시 위험, 이 새끼 파카 가지고 있네. 파카 챙길 사람. 일오삼도 있고 파카도 있네.
일오삼은 제가 챙겨.
오케이, 오케이. 일오삼 챙겨. 아, 나 여러 의미로 진짜 조질 뻔했네. 와, 근데 하필이면 부상, 부상 당한 데가 전부 다, 그러니까 방금 전 플레이하면서 총 맞은 데 있잖아요. 전부 다 터진 데 다시 맞았어. 뒤질 뻔했네.
탈출하죠, 이제.
어, 어. 일오삼 챙겼음?
챙겼어.
권총소리 찝시다.
총 누구야?
안에서 났다. 고향. 나 탈출하러 감, 그냥.
저 탈출하러 감.
탈출하고.
탈출 중임, 다?
네.
우리 전차 쪽.
저희 장갑차 쪽.
장갑차 쪽.
여기 위에 탄약 박스 있지 싶은데.
안에 비었음?
탄약 박스 없음. 오케이, 갑시다.
아, 뭔가 벌긴 많이 벌었는데 마음이 아프다.
전 뭐 번지 없는데요. <laughs>
응.
어, 어. 제가 초반에 많이 얻어맞아갖고.
다녀오세요. 네, 안 먹어. 안 먹어.